왔어요. <laughs> 왔어요. <laughs> 아우, 비슷한 자리에서. 지금 이 고수온기에는 또 애들이 한 방을 노리기도 하거든요. 물고 있어요. 와. 아, 뛰어서 떨어질 때 똥 하는 입질. 지금 물색이 굉장히 탁해서 일부러 좀 어필을 주려고 ak펀치, lift and fall, 이 바이브를 극대화할 수 있게 왔어요. 우와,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laughs> Nice. Bait 바글바글하네. 네, 오늘은 혹서기 낚시입니다. 겨울에는 혹한기가 있고 여름엔 혹서기가 있죠. 지금 오늘도 아마 낮에 폭염 경보가 뜰 것 같아요. 기온이 한 34도까지 올라갈 것 같고, 그래서 아침 일찍 왔습니다. 지금 마음이 급해요. 빨리 <laughs> 시작을 해야 돼. 더워지기 전에. 그리고 지금 온 필드는 간척지 필드에서 상류 쪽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아직은 시원하고 좋은데 빨리 하시죠. 일단 시작은 아침이고 또 여름이니까 topwater로 시작을 해볼게요. 저희가 올해 비바크래프트사랑 콜라보를 해서 동구리 시리즈 콜라보를 했죠. 그래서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 굉장히 다양한 사이즈가 있는데, 가장 큰 초동구리, 오동구리, 동구리, 그리고 코동구리까지. 일단은 가장 작은 요 귀여운 코동구리로 시작을 해볼 거고, 컬러가 두 가지가 있어요. 블링크롬과 고스트 퍼플. 어떤 걸로 시작을 해볼까요? 박 PD님의 선택은?
저 고스트 퍼플.
고스트 퍼플? 아, 이 색깔 좋죠. 그럼 블링크롬으로 시작해 볼게요. <laughs> Topwater 하면은 또 요 반짝반짝 걸리는 그런 컬러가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요 컬러, 그리고 가장 작은 코 동구리, 요 귀여운 녀석으로 해볼게요. 일단은 요 가까운 데부터, 그리고 요 수초 옆으로 지나올 수 있게 이쪽 사이드로도 한번. 자, 일단은 저는 크롤러 쓸 때 필드 도착해서 처음에는 빠르게 시작을 해요.
던지고 표층에서 이게 감다 보면은 감게 되면 저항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액션이 나오는 한에서 가장 빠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buzzing이나 buzzbait 쓸 때 보면은 지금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쓰잖아요. 물론 그렇게까지 빠르게 쓸 수는 없지만 쓸 수 있는 최대한 빠르게 먼저 한번 해봅니다. 그게 일단은 활성도 체크의 의미도 있고, 또 이렇게 빠르게 도망가는 거에 반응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빠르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느리게. 이 crawler bait가 기본적으로는 감는 루어이기 때문에 이 속도 조절을 이용해서 어필을 달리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감는 속도에 따라서 조과가 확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빨리 감았을 때는 buzzbait 같은 느낌이고, 천천히 감았을 때는 표층에서 살랑살랑 벌레나 잠자리 같은 느낌. 그리고 이 동구리 시리즈가 또 크기마다 소리가 약간씩 다르고 감는 속도에 따라서 또 소리가 달라져요. 지금 같은 경우 빨리 가면 뽁뽁뽁뽁뽁 이런 소리가 나는데, 천천히 가면 또 차캉차캉 차캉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그리고 이 작은 사이즈는 rattle 소리 들리죠? 이게 이렇게 흔들리면은 작은 벌레나 작은 물고기 표층에서 그런 느낌을 내기 때문에 속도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던지고 파장이 사라지면 포포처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여름에 또 이 포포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뽁 파열음을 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를 섞어서 이것저것 해보는 게 중요해요. 물론 포포로 썼을 때는 이 날개가 있기 때문에 날개가 물을 팍 팍 밀어요. 그리고 뭐 완전 포포처럼 정확한 액션은 아니더라도 이 딱 폭 하고 멈춰주고 폭 하고 멈추고 요 액션에 또 반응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한 가지를 가지고도 여러 가지를 해주는 게 중요하죠. 어휴, 아침부터 바람이 좀 부네. 왔어요. <laughs> 이야, 이야. <laughs> 자, <laughs> 사이즈는 그렇게 안 큰데 지금은 바람이 불면서 좀 물결이 일렁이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좀 빨리 감았어요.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를 이렇게, 그러니까 물살을 좀 더 낼 수 있게. 그랬더니 이 앞에 와서 복. 사이즈 너무 귀여운데? 조기 사이즈. 여름 하면은 뭐 다른 채비도 많이 있지만 역시 topwater가 제일 먼저 써봐야 되는 루어고, 그리고 재밌어요 확실히. 눈맛. 이쪽으로 반응이 좀 있는데 또 해보시죠. 자, 블링크롬으로 한 마리 잡았으니까 이번에는 박PD님이 선택한 요 고스트 퍼플로 한번 해볼게요. 잠자리가 갑자기 엄청 많아졌네. 애들 수위가 높아서 수초 안에 많이 들어가 있나 보다. 왔어요. <laughs> 아우, 비슷한 자리에서. 이야. <laughs> 사이즈는 비슷한데? 자, 귀요미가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더 작아졌구나. 지금 연달아 같은 딱 자리에서 그리고 같은 속도로 했을 때 반응을 했거든요. 자, 너무 귀엽다. 어디 큰 애들도 있을 텐데 사이즈는 작지만 topwater에 확인을 했고 옆쪽으로 조금씩 이동을 하면서 한번 해보시죠. 자, 일단 상류 쪽으로 왔는데 지금 생각보다 수위가 높아요. 그래서 아침이긴 하지만 이 오픈 워터보다는 이런 수초나 이런 데 바싹 좀 붙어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시즈미 무시 2.6인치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가 딱 막히는 구간이고 지금 물이 나오고 있는데 풀이 많이 자라서 요 풀 아래쪽으로가 배스가 좀 붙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시즈미 무시로 한번 해볼게요. 왔어요. 라인이 쭉 가요. 멀리서. <laughs> 아우, 빠졌어, 빠졌어. 아, 굉장히 멀리서 나왔어요. 시즈미무시 2.6인치. 사이즈는 작은데 확실히 이쪽에 붙어 있긴 하네요. 저 수초를 탁탁탁 타고 넘었더니 꾹 하는 입질이 들어왔어요. 다시.
왔어요. 아, 놨어. 물고 있나? 달려있나? 달려있어요. <laughs> 아유, 안 커, 안 커. <laughs> 지금 딱 여름이니까 제가 아까는 코동구리로 잠자리 느낌을 냈고, 지금은 요 시즈미무시. 여름 하면은 이 배스들이 벌레 환장하거든요. 시즈미무시를 딱 떨어뜨려서 저 수초 사이를 툭툭툭 치고 나왔더니 바이트 들어왔어요. 귀요미 배스. 물이 좀 콸콸콸 이런 데는 내려와야, 맑은 물이 좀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 조금 힘든 낚시가 전체적으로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더운 시기가 장마철이 원래 있잖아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장마철 하면 비, 샘물 읽고 말씀드렸는데 그 비 한번 오더니 장마철이 끝나버렸대. 이게 비가 와줘야 장마철에 이런데 샘물 유입구가 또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온도 낮춰주고, 그러면 배스들의 활성도도 올라가는데 장마가 끝나버려가지고 비가 안 오면은 이제 또 수온이 올라가고 샘물 유입구가 위력을 크게 못 발휘하는 상황이 돼버려서 아마 전체적으로 낚시가 조금 쉽지 않을 것 같고, 태풍이 오면서 비가 한번 오고 샘물 유입구들이 그냥 물이 콸콸콸 나오기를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이동하시죠. 여기는 지금 샘물 역할을 못하는 것 같아요. 비가 좀 와야 되는데. 여기도 원래 물이 나오는 곳인데 물 흐름이 전혀 없어요. 뭔가 생명체의 느낌이 전혀 없는데. 포인트는 그럴듯한데 물색이 영. 자, 여기서 해볼게요. 자, 일단 포인트를 이동했고요. 여기서는 왕벌레로 한번 해볼게요. 파워 비비비 버그 4.2인치 왕벌레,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예전에 촬영을 왔던 곳이고, 저기 딱 수문 앞으로 한번 노려볼게요. 요런 수문은 물이 콸콸 나오면 좋지만 안 나오더라도 structure가 되고 또 사이로 물이 조금씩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왕벌레, 지금 이 고수온기에는 또 애들이 한 방을 노리기도 하거든요. 이걸로.
일단 수문 앞에서 조금 떨어진부터 해볼게요. 여기도 물이 맑을 땐 엄청 맑은데 오늘 또 물이 굉장히 탁하네요. 이 배스한테 어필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소리도 있고 파장도 있고 그리고 실루엣도 있고. 지금 얘는 뭐 소리는 안 나니까 이 큰 실루엣과 이 더듬이의 파장, 이렇게 웅 하는 파장으로, 그래야 배스가 여기 먹잇감이 있다 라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물속이 굉장히 탁하잖아요. 거의 흙탕물에 가깝기 때문에 조금 더 바싹. 왔어요. 물고 있어요. 와, 아, 아싸. 후. 자, 지금 웜은 빠졌고 살짝 걸렸네. 지금 딱 수문 앞에서 호핑을 주면서 나오는데 떴다가 가라앉는 순간에 똥. 사이즈가 좀 아쉬운데? 자, 그래도 오늘 잡은 것 중에 아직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laughs> 분명히 큰 애들도 있을 텐데 이번에는 색깔을 한번 바꿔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이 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루엣과 파장을 키운 거죠. 그래서 가장 큰 비비버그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이즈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큰 파워 비비비 버그 4.2인치 가장 큰 걸로 쓰고 있죠. 자, 한 번 더. 왔어요. 왔어요. 아이고, 또 작아. 아싸. 자, 오늘 나오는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네요. 일단 지금은 수문 앞에서 좀 떨어져서 나왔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호핑 액션으로 순간적으로 리액션 바이트 뛰어서 떨어질 때 똥 하는 입질. 어휴, 귀엽네, 귀여워. 자, 일단 채비는 같은 프리 리그인데 ak펀치 2.8인치로 바꿔서 해볼게요. 좀 전에는 아무래도 실루엣 위주의 어필이었으면은 이번에는 파장, 이 펀치하면 또 이 파장이죠. 그리고 사이즈가 조금 줄었기 때문에 애들 나오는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것 같아서, 그리고 분명히 큰 애도 있을 텐데 큰 어필에는 반응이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사이즈를 줄여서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지금 만약에 물이 좀 더 콸콸콸 나오고 상황이 좋으면은 빵빵 때릴 텐데, 큰 애들이 반응이 없는 것 같아서 이걸 해볼게요. 힘이 엄청 약구나.
왔어요. 아, 사이즈가 다 비슷하네. <laughs> 오늘 조기가 풍년이네요. <laughs> 조기만 나와, 조기만. 큰 녀석 어디 있을 텐데 계속 조기 사이즈만. 네, 모르는 겁니다. 이러다가 한 방 나옵니다. 이동하시죠. 자, 일단 이동을 했습니다. 간척지 필드를 갔었는데 생각보다 상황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지금 저수지 쪽으로 왔고, 일단 왔는데 여기도 배수가 굉장히 많이 지금 진행 중인 것 같아요. 굉장히 작은 이 둠벙처럼 소류지인데 엄청나게 물을 빼가지고 물이 요거밖에 없고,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제 해가 너무 떠서 너무 뜨거운 시간이 돼서 여기서 잠깐 해볼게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프리 리그입니다. 자, ak펀치 2.8인치. 일단 가운데부터. 여기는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가지고 정말 장타 치면 저 거의 반대편 가까이까지도 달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한 100m 되려나? 이 안에 어딘가에는 배스가 있을 텐데 이렇게까지 물을 빼는 상황에서는 애들이 조금 예민하긴 하거든요, 당연히. 그리고 지금 너무 뜨거운 시간이 돼가지고, 자, 그리고 이렇게 배수를 하다 보니까 지금 물색이 굉장히 탁해서 일부러 좀 어필을 주려고 AK펀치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free rig로 사용해서 lift and fall, 이 바이브를 극대화할 수 있게 쭉 들어주면 푹 떴다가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 이 풀리면서 free falling이 되거든요. 요때 또 배스들이 환장하기 때문에 이쪽 사이드로 한번 던져볼게요. 여기 정확히 취수탑이었던 자리인 것 같긴 한데 지금도 뭐 물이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물이 빠지는 데가 지금 저거밖에 없으니까 절로 물이 나가는 것 같거든요. 또 저런 데 주변으로가 아무래도 수심이 조금이라도 깊기 때문에 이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왔어요. 우와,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나이스. 아우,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야, 야, 야. 어우.
자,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데요? <laughs> 지금 AK펀치 2.8인치로 저쪽에 G스타 비스무리한 뭐가 있고 수심이 좀 나오는 것 같아서, 그리고 지형이 굉장히 울퉁불퉁 하잖아요. 거기로 이 AK펀치 2.8인치로 lift and pull을 시켜줬더니 입질이 되게 시원했어요. 땅! 지금 배수기 물 엄청 빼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AK펀치 나와줬습니다. 날씨는 덥지만 입질은 시원했습니다. 왔어요. 아, 그렇게 안 큰 것 같은데 달려온다, 달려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야야야. 아싸! 오, 사이즈. 그렇게 크진 않아요. 3자 중반. 엄청 말랐다 해도. 배가 엄청 말랐어. 그래도 AK펀치 2.8인치에 지금도 그 C스탑 구조물 딱 타고 넘는 순간에 덩, 덩텅 하고 입질이 들어왔어요. 지금 여기가 워낙 소리자 보니까 또 먹을 게 없나 봐요. 입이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크죠. 와, 엄청 따뜻해 물이. <laughs> 진짜 우리 집에서 샤워할 때 틀어놓은 온수 같아. 엄청 따뜻해. 와, 수온 한 30도 나오겠다. 자, 한 번 더 시원하게 때려주세요. 왔어요. 이야, 던지면 나온다 이제. 더 작아졌어. 아싸. <laughs> 와, 배스 따뜻한 거 봐. 거의 수비드 배스입니다. 혹석이. 지금 혹서기를 맞이해서 오전 동안 낚시를 해봤는데, 아, 너무 뜨거워요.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올해가 장마가 너무 짧게 끝나버려 가지고 좀 중간중간에 비도 오고 해야 새물이 포인트가 되고 또 수온도 내려가고 활성도가 올라갈 텐데, 장마가 아쉽게 너무 일찍 끝나버리는 바람에 지금 필드 상황이 정말 전반적으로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너무 뜨거워서 낚시하기도 힘든 것 같아요. 이번 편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핑핑 돌아요.
좀 쉬러 가시죠. 여러분들도 아침 피딩에 아시죠? 후다닥 하고 쉬고 쉬어야 됩니다. 지금 어지러워서 말도 제대로 안 나와요. 그래도 오늘 다양한 채비로 다양한 배스들 만날 수 있었던 것 같고, 쉬시죠. 죽겠습니다. 가보시죠.